점점 더 뜨거워지는 기후, 가속화되는 지구온난화로 이제는 기후위기가 아니라 기후전쟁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삶의 터전을 흔드는 갖가지 자연재해는 이러한 기후변화를 피부로 느끼게끔 하죠.
지구가 이제 영 점 오 도씨만 더 올라가도 기후변화가 미친 듯이 일어나고, 저는 그게 다음 세대가 아니라 제 세대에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매일 길에서 마주치는 일회용품 쓰레기 더미들. 이건 정말 당연한 일상일까요? 한국의 생활 쓰레기 배출량은 하루 육만 사천여 톤에 달합니다. 서울에서만 하루에 만 팔백여 톤이 발생하는데요.
지구 자원이 팔월 이일을 기점으로 적자로 들어섰다. 그 말인 즉슨 저희가 노력을 하지 않는 이상은 지구 자원은 계속 어, 미래 세대에서 기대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줄어들어서 힘들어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로 들리거든요.
특히 플라스틱 쓰레기의 탄소 배출량은 이제 석탄 화력발전소의 탄소 배출량과 거의 맞먹는 수준까지 늘었습니다. 한 해 사용한 플라스틱 컵을 쌓으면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의 일 점 오 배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저희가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을 하면 그나마 병들어가는 지구를 조금 더 그 병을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번거롭지만 지속 가능한 방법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디저트를 포장해 갈 때도 모든 용기가 아예 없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집에서 가지고 오셔야 해요.
쓰레기를 줄여야 한다는 신념으로 삶의 터전을 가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로 웨이스트를 향한 노력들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서울역의 옥상 정원입니다. 비건 페스티벌 준비가 한창인데요.
네.
고양시에서 재배하신 채소고요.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재배하고 있어서 친환경 농산물.
이곳에서 오늘 판매되는 음식들은 동물성 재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비건 단계의 채식 제품들입니다. 먹음직스러운 비건 푸드 세팅이 완료됐는데요.
비건과 제로 웨이스트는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하는데요. 뭐 환경을 생각하고 동물을 생각하고 뭐 자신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 육식을 안 하고 하는 점에서 어, 환경적으로 엄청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이 제로 웨이스트랑은 떼려고 하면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육식을 위해 길러지는 가축들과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탄소의 양을 생각해 본다면 채식은 탄소 저감을 위한 큰 실천 방법입니다. 오늘 축제에서 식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한 다회용기가 필요합니다. 일회용품 소비가 없는 먹거리 축제, 상상해 보셨나요?
기후 위기 하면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육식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뭐 전체적인 것들을 아울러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재미있는 기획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든 행사입니다.
여기 넣, 네, 맞아요. 판에다가 담아드릴게요. 네.
일회용품이 없으니 마음은 더 가볍습니다.
일회용품이 너무 많이 사용되는 거에 대해서 조금 경각심을 가져야겠다고 관심이 있었던 차라, 네, 그래서 일부러 더 가져올 때 더 기쁜 마음으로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도시 한복판에서 열린 탄소 발생을 최소화한 축제. 불가능한 일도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이번 행사에는 벨기에 출신 방송인 줄리안도 참여했는데요.
지금은 뭐 환경 위한 공간 같은 것들은 은근히 여기저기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 관심 가질 수 있게끔 되게 그런 원동력을 일으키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보시다시피 사람들 많이 왔잖아요. 또 금방 다 매진되고 사람들한테 환경 위한 관심이 되게 더 많을 수 있도록 많이 역할하고 있는 거라서 그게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회용품의 생산과 폐기까지의 과정을 생각해보면 다회용기를 가져와서 사용하는 것이 어쩌면 가장 당연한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이 만 생산한 거를 우리가 먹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포장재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도시에 사는 우리가 그나 어, 최소한 최소한의 어떤 어, 환경에 피해를 덜 끼치기 위해서는 전반적으로 문화 자체도 그렇고 기업이나 어, 정부에서도 이런 부분 제도적인 개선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한 번만 쓰면 버려지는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아 더 즐겁고 편안한 경험을 누려보는 이 행사에서 소비자로서의 경험을 들어보기도 했는데요.
깻잎과 공심채가 있습니다.
그렇게. 아, 그렇게 종이에 포장되어 있었구나.
네. 마늘을 이렇게 이렇게 마끈 같은 걸로 묶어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던 게 어, 사실 마트나 이런 데서는 스티로폼이나 랩 같은 거에 쌓여져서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그게 그냥 바로 먹을 건데 처리하기도 되게 힘들고 사실 그것까지 내가 왜 돈을 주고 사야 되나? 차라리 이렇게 하면은 더 오래 가기도 하는데.
친환경으로 길러 친환경으로 포장한 식자재를 구매했는데요.
음.
대나무 칫솔.
대나무 칫솔.
사용해 본 적 있어요?
아, 아니에요. 아, 해본 적이 없어요. 私もまあ普段こうに、まあ、日本でというか、まあ、普段生活するときはやっぱりあの普通のビニールの袋だったりとか、まあ、それからこうなんか使い捨ての容器だったりとかを使うことが多いんですけど、あのこういうのを今日ここでやってみて、あのなんだろう、こういうこ、こういう容器を使うことによって、まあ、ゴミを減らしたりとか、まあ、環境負荷が低い暮らしをするっていうことが、まあ、意味のあることだなっていうふうに感じたので、まあ、これからまたちょっと自分でもやってみたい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
오늘 행사를 주최한 곳은 이곳 한켠에 자리한 제로 웨이스트 상점입니다. 주로 플라스틱으로 된 포장재 없이 내용물만 판매하는 리필 스토어인데요. 리필 제품 외에도 다양한 친환경 상품을 판매하고 있네요.
옛날에 이천십팔 년 쓰레기 대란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캠페인 활동을 하다가 그 알짜라는 이름으로 캠페인 활동을 하다가 파생된 그런 샵이에요.
기존에 쓰던 용기를 버리지 않고 그대로 가져와 내용물만 리필하는데요.
원하는 만큼 용기에 내용물을 담아 직접 저울에 계산하고 가격을 직접 적습니다. 샴푸, 바디워시, 화장수 등 필요한 만큼 필요한 내용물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샴푸 통을 버리지 않고 또 계속 쓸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도 좋고, 이 샴푸 자체가 좀 천연, 천연적으로 만든 거라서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쓰는 거는 적을 수도 있는데 이런 가게에 자꾸 와서 다른 행사도 참여하고 하면서 조금 더 환경 문제에 이렇게 더 해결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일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어요.
기존에 쓰던 용기를 그대로 사용하면 플라스틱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한켠에서는 직접 모아온 우유팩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우유팩이 되게 재활용되기 되게 좋은 재질인데 지금 분리배출 안 받고 있어서 그냥 가정에서 종이랑 같이 배출되면 그냥 다 버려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따로 우유팩만 모아서 재활용하신다고 들었어요.
이곳에서는 재활용 가치가 높은 것들을 모아서 가져오면 적립을 통해 가치를 나눕니다. 가져온 테트라팩과 우유팩의 무게를 재고 쿠폰 적립을 완성하면 새로운 친환경 제품으로 교환해주죠.
대나무 칫솔, 치수캡, 비누 받침, 독서링, S자 고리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다시 버리는 거를 재사용해서 저희가 다시 새 상품으로 만들어서 지금 판매하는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종이팩, 테트라팩, 양파망, 폐 카트리지 등 재활용품으로 수거가 되지 않아 쓰레기가 되지만 모이면 새로운 쓸모를 찾게 됩니다.
가 쓰고 있는 것 중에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릴 수 있는 게 있고 아니면 모으면 다시 자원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오늘 가지고 오신 종이팩이나 아니면은 어, 소위 테트라팩이라고도 불리는 멸균팩, 이렇게는 나무 베지 않고 쓸 그 휴지를 다시 만들 수 있도록 자원으로 다시 쓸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병뚜껑 같은 거 되게 손바닥보다 크기가 작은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선별장 안에서 선별이 전혀 되지 못하고 있어요. 플라스틱이 다시 좋은 자원으로 재활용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저희가 모아서 다시 쓸 수 있게끔 만드는 작업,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 말씀드렸고,
노랑도 골라줘. 노랑은 엄마 가져. 엄마 필요한 거 가져가. 음, 잠시만. 엄마 보라 챙겨갈게. 보라, 보라, 보라. 아, 주황은 여기 있네.
캠페인에서 파생이 되다 보니까 저희는 상점 운영뿐만 아니고 외적으로는 시민들이랑 같이 참여해서 여러 가지 쓰레기 어택 활동도 같이 하고 있고 정부의 여러 가지 규제 같은 거 요구하는 활동도 같이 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지금 일회용 컵 보증금제 제주도랑 세종시에서 시행이 되는, 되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게 전국적으로 확대가 돼야 실효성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시민들의 참여를 많이 독려하고 있는 캠페인 활동도 같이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생활용품 낭비와 쓰레기를 줄이는 소비 변화를 위해 소비자들과 함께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리필 스테이션을 여셨다가 생각보다 뜨겁지 못한 반응에 폐업하는 가게들도 사실 되게 많아요. 그래서 늘어나는 만큼 사라지는 가게도 많고 있어서 시민들이 인식이 많이 전환이 돼야겠죠. 내가 세제를 통째로 새로 사서 쓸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리필을 해서 구매하는 게 당연시 되는 그런 게 있어야 되다 보니까 그런 시민 의식, 인식의 변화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지지가 필요한 영역이 아닐까 싶어요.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는 음식점을 찾아가 봤습니다. 점심시간이라 밥을 먹고 있는 손님들이 있는데요. 이 음식점에서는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기를 사용합니다.
이상기후 때문에 난리잖아요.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난리를 갖고 이제 심각하게 그거를 현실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될 것 같아요.
매장 내 식사뿐 아니라 포장과 배달도 모두 제로 웨이스트입니다.
코로나 때 배달이 폭증했고 저희 은밥도 배달앱에서 뭐 맛집 랭킹 일 위도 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배달이 잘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용하는 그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laughs> 네. 나중에는 모른 채 하지 못할 정도로 이게 이렇게 죄책감이나 뭐 이렇게 부채감 같은 게 좀 생겼던 것 같아요.
밥과 국 음식들 모두 매장에 있는 다회용기에 담겨지는데요. 특히 스테인레스는 녹이 잘 생기지 않고 물기에 의해 부식이 되지 않아 재사용이 용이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대체할 용기를 되게 많이 생각을 하다가 이거를 좀 영구적으로, 반영구적으로 좀 오래 쓸 수 있는 용기가 뭐고, 또 어떻게 하면 음식이 좀 신선하게, 또 그리고 온도가 유지가 잘 되면서 할 수 있을까 진짜 많이 용기를 많이 좀 고민을 하다가 스테인리스 보온 용기로 하게 된 거예요. 조그만한 말 여기 국 네 개, 네 개 나가는 거야? 아니, 다섯 개 나가는 거야? 저건가? 밥, 국이나 찌개, 메인 메뉴나 서브 메뉴, 그 다음에 사찬. 그래서 그날그날 메뉴 구성에 따라서 그렇게 한 세트씩, 예, 개별 포장해서 나갑니다.
친환경 밥용기와 스테인리스 반찬 국용기 모두 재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배달뿐만 아니라 수거와 세척, 소독까지 하는 번거로움에도 불구하고 제로 웨이스트의 신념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지금 배달 가기 위해서 이제 여러 군데거든요. 배달이 한 다섯 군데 정도 돼요, 지금 갈 데가.
아, 이렇게 차로 움직이시는 거예요?
예, 예, 차로 움직이고.
매장에서 테이크아웃 주문도 역시 다회용기에 포장되는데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다 먹고 난 용기는 고객이 매장으로 돌려줘야 합니다.
뭐 일회용품을 아예 쓰지 않기 때문에 저희 전용 용기에다가 담아드리니까 그거를 드시고 오시면은 회수를 반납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편의상 이렇게 반납하실 수 있는 함 만들어 놓고, 예, 언제든지 편하게 반납하시라고, 네, 하고 있습니다.
운영 방식에 깊이 공감한 소비자들이 사용 후 꼭 반납을 지켜주고 있어서 회수율은 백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일회용기를 아예 쓰지 않다 보니까 포장하실 때도 다회용기에 이렇게 백에다가 넣어드리는데요. 요 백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플라스틱을 재활용한 원단으로 직접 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그 식사 담아드리면 다 드시고 반납을 하실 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나중에 이거를 수거해서 설거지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납함이에요.
산에 버려지는 일회용품이 없도록 북한산을 산행하는 등산객들을 위한 도시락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고, 일회용품 포장 용기가 한가득 나왔을 단체 도시락도 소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소상공인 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제로 웨이스트가 다 좋다는 건 알지만 용기를 처음에 구매를 할 때 그 비용도 솔직히 적지 않은 그런 비용, 아니면 배달을 하기 위해서 배달 인력에 대한 인건비, 어쨌든 그게 문화가 정착이 되고 시스템이 마련이 될 수 있도록 처음에 이렇게 사회적으로 지원을 좀 해주고 마련이 된다면 차후에는 이게 정착이 돼서 오히려 이게 더 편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예, 그런 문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엔 종로구의 한 카페를 가봤습니다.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데요. 이 카페 역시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는 제로 웨이스트 카페인데요. 환경과 커피에 관심이 많았던 대표가 칠 년 전에 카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커피라는 수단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환경 메시지를 조금 더 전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는 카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카페에서는 플라스틱 빨대, 종이컵, 종이 냅킨, 그리고 포장을 위한 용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요. 특히 이곳에서는 종이 냅킨 대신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 재사용이 가능한 손수건을 사용하는데요.
이소민이 좋아하는 색깔이다.
이런 제로 웨이스트 운영, 손님들은 어떻게 느낄까요?
휴지가 있었으면 한 번 닦으려도 더 꺼내가지고 막 많이 뽑아서 쓸 텐데 뭔가 이거는 나눠서 좀 아껴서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불필요함도 좀 줄일 수 있는 듯한 느낌?
관리에 손이 더 들지만 이곳 대표는 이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광목천으로 만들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광목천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화학물질로 만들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친환경인가? 라는 생각이 제가 좀 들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 구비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생분해되는 실로 만든 그런 손수건이에요. 그래서 저도 하나씩 하나씩 좀 나중에 또 생각해보니까 이런 것들도 있었네 하면서 그렇게 갖춰진 것 같도 있어요.
포장 용기를 직접 가져와야 하는 번거로움에도 불구하고 이곳의 포장 손님은 줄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는 냉동 보관했다가 드시면 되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얼렸다가 딱딱해졌을 때 드시면 되고.
이곳에서는 이 포장 방식을 번거로운 포장법이라 부릅니다.
열심히 <laughs> 가지고 조심히 들고 네, 뭐 많이 머신가요? 조금 네, 버스 타고 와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는 되게 약간 어, 환경에 대해서 별로 좀 관심이 없었는데 아, 이런 카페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환경을 생각해가지고 변하고 있구나 생각하니까 이제 더 일상생활에서도 조금 더 제가 좀 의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환영을 받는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소비자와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했다고 하는데요.
알고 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았고, 내가 내 돈 주고 사 먹겠다는데 포장을 안 해주냐 약간 이런 식의 <laughs> 되게 안 좋은 반응들도 있었고 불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셨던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햇수로 칠 년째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주 자주 와주시는 분들 덕분에, 그런 분들의 좋은 피드백들 덕분에, 그리고 더해서 사회적인 분위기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시너지가 되어서 지금은 훨씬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카페의 주방에서도 친환경 제품을 사용해 조리와 관리를 합니다.
아, 이거는 천연 수세미로 설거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천연 세제와 천연 수세미뿐만 아니라 장갑도 생분해되는 친환경 라텍스 장갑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가능한 쓰레기 배출을 줄이기 위한 노력에 이제는 소비자들도 성숙한 문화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양치하는 것처럼 텀블러나 손수건을 그냥 들고 다녀서 매일 자기 전에 뭐 세척을 한다거나 모두가 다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당연스럽게 하는데, 지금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전 생각을 해요. 지구가 이제 영 점 오 도씨만 더 올라가도 기후변화가 미친 듯이 일어나고, 저는 그게 다음 세대가 아니라 제 세대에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뭔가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의 향후 십 년, 이십 년 뒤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를 어, 내일처럼 좀 생각을 진짜 해야 될 때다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이 불편은 당연한 몫이라고 생각하고 새로운 소비 방식을 선택한 사람들. 작은 실천이지만 이런 용기를 낸 사람들만 해낼 수 있는 생각과 변화가 있죠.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산에 사는 고라니, 바다 사는 거북이, 모두 우리랑 같이 살고 싶대요.